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에코프로죠. 예. 이 종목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예, 우선 자, 지금 여러분들 월봉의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구간 같아요. 자, 이 부분, 그렇죠? 대략적인 이 부분인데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주가를 횡보를 만들어 갈 거냐, 아니면 주가가 재차 하락을 할 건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요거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을 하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뭐 이 부분이라 여기서 보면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눌림목. 눌림목이 뭐, 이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아셔야 돼요. 눌림목이란 뭘까요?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조정이 되는 구간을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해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이 구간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눌림목 구간이라고 하면 돼요. 이 눌림목 구간이 오면, 자, 우리는 어떤 고민이 생기죠? 첫 번째는 매도의 고민이 생겨요. 그렇죠? 매도의 고민이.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왜? 이게 내가 여기서 샀던 여기서 샀던 주가가 내려오기 시작하면 이때부터는 이게 조정이 되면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아, 이거 매도라고 수익 실현을 해야 되나, 아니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봐야 되나, 이 두 가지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해버리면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 버리고, 홀딩을 하면 여지없이 주가는 내려가요. 왜 이렇게 엇박자가 많이 나냐면 여러분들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이렇게 그시고 여기 절반, 고점과 절반, 고점과 절반에 또 절반을 그으세요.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이 1번, 2번, 3번 구간에서 뭐다 여러분 주가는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결국 뭐냐면 주가가 이렇게 하나의 봉으로 만들었을 때 여기 2번 패턴, 3번 패턴이랑 하락, 여기도 상승 패턴 3번, 그쵸? 3번, 3번 이탈하락. 결국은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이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3번을 이탈 안 되면 재빨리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그러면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거예요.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계속해서 이제 상승이 나왔잖아. 그렇죠? 그럼 우리가 기준이 되는 봉이 뭐예요, 지금? 이렇게 하나 긋는 거야.
그리고 여기를 추세선을 긋는 거죠. 우리가 추세를 보려고 눌림을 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어나가는 거야. 또 올라갔어. 여기선 얘가 여기서 봤을 때는 자, 여기 얘가 기준이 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그어야 될 거예요. 여기를 절반 아니면 2번 패턴 이렇게 그어. 그럼 자, 이 같은 경우는 뭐야? 3번을 잘 지지하고 올라간 거죠. 그럼 또 이거를 하나의 봉으로 잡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계속해서 봉으로 잡는 거야. 이것도 하나 이렇게 또 봉으로 잡으면 연속된 양봉이니까 절반을 이렇게 긋고 이런 식으로 선을 그으면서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어놓고 보시면 추세를 보시면 얘도 어떻게 보세요? 얘는 2번에서 급등이 나온 거잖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한번 추세 보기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 근데 우린 추세를 볼 때 월봉이나 주봉보다는 여러분 일봉을 보세요. 자, 주봉도 너무 갭이 큰 상태고 월봉도 갭이 크니까 일봉 정도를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얘도 한번 볼까요? 그냥 어찌 본 김에. 자, 추세가 일어났어. 뭐 계속해서 일어나면 우리가 연속적으로 그어가는 거잖아. 이렇게 그어가는 거잖아. 그렇죠? 이렇게 그어가는 거야. 만약에 이제 봐요. 또 이제 양봉이 나왔지. 여기에 절반. 종가 기준으로 보면 되잖아. 또 상승 기준. 여기는 또 이게 하나의 봉이 되는 거잖아. 그쵸? 그쵸? 3번 잘 지지했어. 그럼 한번 홀딩 하는 거야. 자, 또 반등했어. 그럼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 아니야. 이걸 또 이렇게 긋는 거지. 이렇게 긋고 또 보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추세를 보라는 거야. 일봉에서는. 이렇게 보면 우리가 추세를 지금 길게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상황은 어차피 주가가 이제 하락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기준봉을 월봉에서는 어떤 걸 잡아야 될까요? 이렇게 잡고 하나의 봉으로 잡고 여기에 절반, 지금 2번 패턴 정도 되죠. 어떻게 보면 54만 원 정도. 주봉에다 54만 원을 긋게요. 주봉에다 54만 원을 긋습니다. 긋고요. 자, 기본적으로 자, 이건 음봉이죠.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 기준인데. 그럼 이거의 절반을 깼어요? 안 깼어요? 그렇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 절반을 깨면 정리를 하는 게 낫다고 말씀을 드렸잖아. 그렇죠? 그러면 지금 나머지는 지금 54만 원이 2번 패턴이니까 중요한 거예요. 54만 원과 64만 5천 원을 일봉에 거요. 54만 원과 64만 5천 원. 자, 14만 원과 14만 5천 원을 이렇게 그어 놓습니다. 이렇게 그어 놓고 좀 이 구간이 우리가 54만 원이 월봉을 보고 2번 패턴을 그은 선이잖아. 그런데 어떻게 보면 여기가 굉장히 지금 중요한 선이 돼버린 거야. 그렇죠? 이렇게 놓고 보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좀 이동평균선 여기서 21선에 대해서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21선의 의미? 21선. 가격 이동평균선이 맞아요. 선이 맞아. 저는 추세선이라고 많이 얘기해요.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뭐냐면 그만큼 중요한 선인 거야. 이 선 자체는 굉장히 중요한 선인 거야. 그래서 저는 20일, 여러분들이 다 그러니 20일 이동평균선이 후행성이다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셔. 후행성은 맞아요. 그런데 저는 후행성은 맞지만 21선의 방향성은 믿으시라는 거예요. 방향성. 이평선의 방향성은 믿어보자. 뭐 여기 같은 경우도 뭐 제가 오늘 상승 추세일 땐 빨간 점선을 표시하고 하락일 땐 파란 점선 이렇게 표시를 했지만 이 이동평균 상승하는 이 빨간 점선일 때는 한번 믿고 따라가 보자는 거야. 내가 여기서 매매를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추세 매매를 하라는 거지. 아까 우리 눌림목을 배운 것처럼 21선이 상승일 때는 상승 구간에서 매매를 하면 돼요. 손절을 하더라도 내가 이 구간에서 손절을 하면 돼. 왜? 이동평균이 상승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걸 예상하고 있는데 여기서 매매를 하면 어떡해. 반대로 여기는 21선이 꺾였잖아. 하락을 예고하고 있잖아. 이런 데서는 뭐야? 매매를 하면 안 되는 구간이 맞는 거지. 맞잖아요, 여러분들. 앞만 보세요, 여러분들. 자, 21선이 상승과 하락. 이런 하락에서 21선이 하락을 예고하는데 내가 이런 데서 매매를 해보면 뭐해? 결국은 안 올라간단 말이야. 하락 추세에서는. 추세를 전환한 다음에 매매를 해도 여러분 늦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하시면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어요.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장대 음봉, 두 번째는 윗꼬리, 거래량 동반한 거예요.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잘 나타나요, 여러분. 자, 뭐냐면 이런 게 뭐냐면, 자, 기본적으로 이 고점에서 이게 쭉 주가가 올라가다가 고점에서 이러한 장대 윗꼬리 거래량이 터지는 이런 거는 하락의 신호가 될 수 있어. 그 다음날 윗꼬리가 나오고 음봉이 나오면 거의 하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장대 음봉 같은 게 바로 나오면 거의 하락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한 번 다 버텨주고 다시 올라갔잖아. 그리고 또 꼬리가 나오고 장대 음봉 또 나왔어. 이 또는 하락을 하잖아. 그럼 뭐냐면 이 두 개랑 마지막 쌍봉이란 건 뭐냐면 고점을 계속해서 돌파를 못 하잖아. 지금 고점을 계속해서 돌파를 못 하잖아. 여러분들이 보시기도 그렇죠. 이거 역시 하락의 신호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여기서 물렸다. 근데 이 전고점을 못 돌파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무조건 매도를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은 굉장히 큰 기로에 서 있어요. 저는 이 구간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예. 얘가 뭐 우리가 2차전지 관련주가 좋으니까, 아직도 상황은 좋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레벨업을 해서 박스권을 만들어 간다면 저는 굉장히 좋다고 보는데, 그쵸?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가면 좋겠죠. 그럼 괜찮아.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 이 박스권을 만들어 가는데 이 고점에서 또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여러분 무조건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 가더라도 보시면 하락을 하더라도 얘가 이렇게 이평선이 됐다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와야 이때 추가 매수를 하는 거지, 절대 하락했다고 추가 매수를 막 하는 건 아니야, 여러분들. 그리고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좀 고민을 해봐야 돼. 자, 한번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그 다음 지지선을 한번 보면 기본적으로 전 이걸 하나 주봉으로 이걸 하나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절반 여기 정도 44만 5천 원 정도 한번 볼게요. 이 정도만 여기까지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를 지지하는 게 중요하죠. 여기를 지지 못하면 여기까지 열어놔야 되고, 저는 기본적으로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어 갔으면 하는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지금은 하면 안 되고 이평선의 방향이 이렇게 바뀌면서 때 이때 추가 매수를 하셔서 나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오늘은 이렇게 차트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만약에 손절을 할 거면 손절을 여기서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여기까지는 버틸 수 있다고 여기까지 버텨주시고. 그런데 봐요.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내려와도 벌써 몇 프로예요? 50%란 말이야. 손절을 못하지. 여기도 지금 고점에 사신 분들 손절을 못하잖아. 할 수가 없지. 30%인데. 그렇죠? 뭐 10% 정도면 하는데 30% 되면 손절 도저히 못해. 이럴 때는 분명히 반등은 나오기 때문에 이때 추가 매수 타이밍에 반등 구간에 이렇게 아까 이평선 보시면서 추가 매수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추세가 전환되는 때 한번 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코프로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